지금 오늘 하리라야 미니 celebration을 회사에서 직원들이랑 할 거여가지고 각자 음식을 조금 조금씩 갖고 오기로 했어요. 근데 저는 음식을 못 만들기 때문에 주문을 했죠. 한국 식당에 음식을 주문을 해서 지금 픽업하러 갈 거예요. 같이 가시죠. 이게 카메라를 차에다 거치할 수 있는 게 없어서, 아, 있긴 있다. 어? 여기는 상가들이 좀 밀집되어 있는 데예요. 여기를 리틀 소호라고 부르는데, 리틀 소호라고 하면 사실 이 나라 친구들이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바투 바수랏이라고 하면은 다 알아요. 여기 요즘 새로 생긴 건물이 있는데 여기에 제가 주문한 한식 식당이 네, 여기 있습니다. 주차를 했고요. 음, 가게가 문 안 열었으면 어떡하지? 좀 걱정되는데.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. 먼저 가봅시다. 브루나이 날씨는 한 오늘 삼십이 도 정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긴팔을 입고 있죠. 왜냐하면 실내가 너무너무 추워서 진짜 감기 걸리기 딱 좋아요. 냉방병 걸리기 딱 좋고. 그래서 그러니까 하루 종일 추운 데 있다가 이렇게 밖에 나와도 덥지가 않아요, 별로. 여름 나라에 살고 있는데 그렇게 덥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. 여기 미추홀 마트, 그 옆에 미추홀 식당도 같이 있어요. 예쁘죠?
음, 닭강정, 떡볶이. 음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제 음식을 다행히 포장을 다 해서 회사로 돌아가 봅시다. 든든하네요. 음식이 가득, 손, 양손 가득 있어서. 이렇게, 아, 점점 더워져요. 아, 차가 금방 뜨거워져요. 진짜 날씨가 더워서. 어, 뜨거워. 그리고 또 들어가면 추우니까. 아, 이게 있었네. 이게 뭐냐면 지금 제가 원래 지금 저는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뒤에 마그네틱이 있어요. 자석으로 저는 붙여놨기 때문에. <laughs> 아, 여기다 붙이면 되네. 이렇게 돌아가 봅시다. 진짜 오는데 오 분도 안 걸렸어. 근데 가는 건 조금 더 걸려요. 한 십 분 정도? 좀 돌아가야 돼서. 아, 이제 회사에 도착했어요. 아, 방에 이제 도착했어요. 그래서 이제 옷을 갈아입을 건데, 근데 저희 직원한테 옷을 빌렸어요. 바주쿠룽, 이게 전통 의상. 굉장히 화려한 보라색. <laughs> 진짜 이런 거 한국에서도 입어본 적 없어. 이렇게 화려한 옷을 <laughs> 줬는데 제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아, 딱 맞는데? 오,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음, 괜찮은데? 자, 이 음식을 갖고, 음식을 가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
지금 미팅이 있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